커버곡도 생각을 했었는데 그래서 녹음하고 할 거를 했는데 그게 두 번인가 마이크가 녹음이 안 되고 막 그래서 내년에는 할 수 있으면 해보도록 할게요. 근데 너무 기다리지는 <laughs> 마세요. 해보려고 했다는 점, 하지만 그냥 핸드폰으로 찍는 저로서는 그렇게까지 하기가 어렵더라고요. 그래서 마이크를 두 번인가 환불을 해가지고 커버곡은 기회가 되면 회사 콘텐츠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서브웨이는 제가 편집하고 제가 찍고 하다 보니까 제가 핸드폰으로 찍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뭔가 좀 아쉬울 것 같아서 잘 안 되네요. 커버곡을 일주일에 하나씩 올리려고요. <laughs> 그런 마음가짐으로 한번 내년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할 수 있다면.